이십칠 번 볼게요. 그림과 같이 초점 F인 타원의 방정식이 쭉 나와있고 미지수가 없어요. 자, 위의 점 A에서, 위의 점 A에서 X좌표가 양수인 초점 F를 꼭지점으로 하고 타원과 X축이 만난 점 중 X좌표가 양수인 점을 A 를 초점으로 하는 쌍곡선 얘가 있다. 쌍곡선이 이제 두 개가 있는 거네. 어, 아, 쌍곡선이 하나가 있고 타원이 하나가 있는 거네. 자, 그러면 타원과 쌍곡선이 만나는 제일 사분면과 이 사분면의 교점을 각각 피, 큐라고 할 때 삼각형 피큐에이의 값은 이라고 했네요. 삼각형 피큐에이의 넓이는 이라고 했어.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일단 알 수 있는 거를 다 구해보자. 자, 타원은 일단 우리한테 다 주어졌으니까 얘가 루트 삼, 얘가 마이너스 루트 삼이라는 거 알고 있고 얘가 이, 얘가 마이너스 이라는 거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쌍곡선은 아직까지 우리한테 주어진 게 거의 없고, 자, 그러면은 일단 초점 F를 꼭지점으로 한다 라고 했으니까 요 점이 마이너스 일이고 요 점이 일이다 까지 우리가 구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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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서 요 점을 우리가 B라고 놓자. 왜 그러냐면 우리는 좌표를 좀 찾아야 될 것 같아. 좌표를 찾아야지 우리가 삼각형을 구하는데 뭐 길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피비 길이와 요거 더하기 피에이 길이가 사라는 거 알 수가 있고, 싸원, 아, 타원과 쌍곡선의 성질을 좀 이용을 해보자는 거야. 자, 그 다음에 피비 길이와 여기 빼기 피에이 길이를 빼면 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요거에 의해서 얘 그냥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되잖아. 그러면은 피에이의 길이와 피비의 길이가 다 나오겠죠. 음. 피비. 어. 자, 그럼 피에이의 길이는 일일 거고 피비의 길이는 삼일 거야. 자, 요게 우리가 구해놓은, 구해놓은 거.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지금 계속해서 A와 B를 구할 수가 있었다는 거죠. 이해됐지? 자, 그러면 쌍곡선. 쌍곡선의 그래프, 즉 함수도 우리가 구할 수가 있다는 거야. 자, 그러면은 A가 지금 A가 몇이 나오니? A가 일이고 B가 삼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y제곱은 일 이렇게 되겠네. 오케이. 자, 그러면은 얘와 얘와 지금 타원 사분의 x제곱 플러스 삼분의 y제곱은 일. 자, 지금 얘랑 얘랑 연립을 해서 한번 풀어보자. 오케이. 얘랑 얘랑 연립을 해서 한번 풀어보면 y제곱은 똑같으니까. 자, 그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오분의 이 루트 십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에서 y값도 그대로 똑같이 나올 수가 있겠지. y도 플러스 마이너스 오분의 삼 루트 오 이렇게 나올 거고. 자, 그럼 우리가 이걸 해준 이유가 뭐야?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즉 교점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니까 P 교점의 좌표는 오분의 이 루트 십, 오분의 삼 루트 오 이렇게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Q점의 좌표도 나오겠죠. 마이너스 오분의 이 루트 십. 어, 그대로 그냥 대칭 형태일 거야. 마이너스 오분의 삼 루트 오 이렇게 될 거예요. 됐지? 아, Q는 위에 있으니까 여기는 플러스겠네. 이해됐지? 자, 그러면은 피큐가 나왔기 때문에 그러면은 A도 알고 P도 알고 Q도 알잖아요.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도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오분의 사 루트 십 곱하기 오분의 삼 루트 오 해주니까 삼각형 에이피큐의 넓이는 오분의 육 루트 이가 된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